안녕하세요. 황녀의 싸다고 토크 시간입니다. 네, 오늘의 황녀 사연은요. 오 년 전 친구와 본인이 겪었던 일이 문득 생각나 사연을 올리게 되었다는 어느 한 여성분의 사연입니다. 사연 읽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릴게요. 오 년 전 친구의 일로 있었던 일이 생각나 이렇게 사연을 올리게 되었네요. 과거 있었던 일이지만 실감나게 표현하기 위해 그때 당시로 돌아가 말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때 당시 서른세 살 결혼한 지 이제 두 달 된 새댁이었고 저와 가장 친한 친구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제 친구는 저와 십오 년 지기 단짝 친구예요. 여자들 우정은 깨지기 십상이라지만 저와 친구는 십오 년 내내 단 한 번도 싸운 적이 없이 모든 비밀도 다 털어놓고 명절 땐 집에 찾아뵙고 가족들 인사도 드리고 집안 대소사도 가장 먼저 챙겨주고 이 세상 누구보다 내 편이 되어줄 거란 믿음이 확고한 엄청 친한 친구입니다. 이 친구가 결혼한다고 합니다. 정말 뜯어 말리고 싶습니다. 아무리 남의 연애사 결혼사 옆에서 미주알 고주알 하는 거 아니라지만 불구덩이로 들어가는 거 뻔히 보는데 뜯어 말리고 싶습니다. 친구는 사 년 정도 만난 두 살 연상 남친이 있습니다. 친구 남친은 원래 저와 잘 알던 사이인데 어느 날 친구와 오빠와 같이 술자리 마련했다가 둘이 좋다고 사귀게 되었네요. 오빠가 멀끔하게 잘생겼어요. 외모를 중시하는 친구가 한눈에 반해서 시작한 연애였습니다. 제가 가장 사랑하는 친구가 저도 잘 아는 오빠와 사귄다니까 전 너무 좋아 적극적으로 도와주었죠. 그런데 그냥 제가 오빠로 알던 사람과 친구가 남자로서 만나는 그 사람은 너무나 다르더군요. 오빠가 친구 속을 무던히도 썩였습니다. 여자 문제로요. 연애 초 한 이 년간 오빠가 바람도 피고 여자 관계도 복잡해서 친구가 너무 힘들어하는 거 보고 제가 친구 뜯어 말렸습니다. 바람기는 어쩔 수 없다. 제발 너 마음 접고 헤어져라 라고요. 둘이 헤어지고 친구는 울고불고 밤새 괴로워하고 저는 그런 친구를 위로해주면서 그 다음날 또 둘이 화해했다며 손을 잡고 웃고요. 참으로 친구도 저도 재랄 같은 하루였지만요. 그러다 진짜 마지막에 크게 여자 문제로 뻥 하고 터지고 친구가 지긋지긋하다. 다시는 못 만나겠다 헤어지자고 단단히 마음을 잡았습니다. 오빠가 와서 싹싹 빌고 전 절대 오빠를 용서해주지 말라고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친구는 또다시 용서를 해주었습니다. 근데 그런 친구의 진심을 알아준 건지 오빠가 그 이후로 다시는 바람을 피우지 않았습니다. 여자들 연락처를 싹 다 삭제하고 한 시간 간격으로 친구에게 어디서 무얼 하는지 꼬박꼬박 보고했고 자기 전에 꼬박꼬박 화상통화해서 안심시켜주고 회식이 있는 날은 회식 끝나고 꼭 친구 집 앞으로 와서 안아주고 갔습니다. 그렇게 삼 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하니까 친구도 다시 믿더군요. 이제 고생 끝이구나. 둘이 제발 행복해라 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올해 제가 결혼한다고 분주했습니다. 역시 제 친구가 두 팔 걷어붙이고 제 결혼을 도와주더군요. 그리고 제 결혼 준비 도와주면서 친구도 오빠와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가면서 진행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제가 이번에 오빠의 집안 사정과 여러 가지 이야기를 속속들이 알게 되었습니다. 전 그냥 오빠가 바람기만 잡으면 될 줄 알았어요. 친구가 오빠에 대해 얘기하길 꺼려해서 잘 지내려니 했는데 친구도 결혼하려고 준비하면서 해주는 얘기를 듣고 전 그만 할 말을 잃었습니다. 오빠가 빚이 좀 있다면서 바람필 때 겁없이 긁은 카드빚, 카드빚 메꾸려고 대출받은 빚들 대략 한 오천 정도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오빠네 아버지가 별을 달고 계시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신 좋지 않은 그 별 맞습니다. 그래서 오빠네 어머님이 버시는 돈으로 생활비를 대고 있는데 어머님이 편찮으셔서 아마도 결혼하면 오빠가 버는 돈으로 생활비를 도와드려야 할 것 같다고 하네요. 아버지는 언제 나오실지 모르고 알고 싶지도 않답니다. 거기에 오빠에게 동생이 하나 있습니다. 두 살 터울인 남동생인데 그러니까 우리와 동갑이지요. 일급 뇌성 마비랍니다. 그 동생은 태어나서 단 한 번도 집 밖으로 나가본 적이 없답니다. 걸어본 적도 앉아본 적도 없답니다. 삼십삼 년 평생을 방에 누워서 티비가 세상을 통한 유일한 창구라고 그렇게 살고 있답니다. 어머님이 편찮으시고 노쇠하셨으니 오빠가 동생을 끝까지 책임지게 되었대요. 오빠네 집에는 모아둔 돈도 없습니다. 동생이 장애인이니까 정부에서 보조금이 조금 나오고 그거랑 어머님이 버시는 생활비와 오빠 월급으로 빚을 갚고 먹고 살기 급급했답니다. 솔직히 전 해줄 말이 없었습니다. 아무리 최악이다 막장이다 하지만 이렇게까지 최악일 수 있을까요? 그래서 오빠는 평생 결혼 안 하려고 했었다네요. 세상 어느 여자 인생 망칠 일이 있냐면서요. 오빠는 제 친구와 사귀면서 종종 난 결혼 같은 거 안 할 거야 라고 했었대요. 친구를 사랑하지만 자기는 이런 상황이니 언제든지 친구가 떠나가도 잡지 않겠다고 한다면서 본인 바람 필 땐 잡아놓고선 그런 말을 했다더라고요. 근데 제 친구는 바보인 건지 미련한 건지 오빠를 사랑하기 때문에 다 감수할 수 있답니다. 빚은 함께 갚아 나가면 되고 어차피 집 구하기 어려울 테니 오빠네 집으로 들어가서 살면서 어머님하고 동생 함께 보살피면 된답니다. 제 친구는 부족한 사람이 아닙니다. 사 년제 국립대 나와서 중소기업 취직해서 꼬박꼬박 적금 붙는 어여쁜 아가씨예요. 키도 백육십팔에 날씬한 체형이고 하도 밝은 성격이라 인기도 많았어요. 친구 부모님도 아직 두 분 다 일하고 계시고요. 친구에게 물어봤습니다. 오빠네 집 사정 혹시 너네 부모님께 얘기해 봤냐고요. 그랬더니 딴 건 다 얘기했는데 차마 오빠 동생과 아버지 얘기는 할 수 없었답니다.
결혼하고 나면 어차피 차차 알게 되는 거 아니냐면서요. 오빠랑 친구랑 결혼할 거라고 요즘 식장 보러 다니고 있고 올 겨울에 결혼한다네요. 사 년간 만나오면서 양가 부모님은 종종 뵈었기 때문에 따로 상견례 없이 날짜만 뽑았답니다. 친구 부모님은 이런 사정 당연히 모르시겠죠. 친구 결혼 정말 뜯어 말리고 싶습니다. 제가 혹시 오지랖이 넓은 건가요? 하지만 정말이지 제가 가장 사랑하는 친구이며 행복하게 잘 살길 간절히 바랄 뿐입니다. 어떻게 말릴 방법이 없을까요? 라고 사연 올려주셨고요. 첫 번째 후기 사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지난 금요일 저녁 친구 만나서 저녁 먹고 소주 한잔하고 했습니다. 친구가 정색하더군요. 너 또 잔소리할 거면 나 술 안 마실래. 그래서 그런 거 아니라고 살살 달래서 소주 한잔 하러 들어갔습니다. 주거니 받거니 한 병쯤 마시고 슬쩍 얘기 꺼냈는데 친구는 피식피식 웃으면서 나 그냥 내가 알아서 할게. 뭐 어떻게든 되겠지. 지금 딱히 문제 있는 건 없잖아. 그러더라고요. 자꾸 얘기를 꺼내도 귀찮아하고 잔소리만 듣고 그 분위기에 벌컥 화를 낼 수도 없고 때릴 수도 없고 울고불고 할 수도 없고요. 에라이 나도 모르겠다 싶어서 술만 먹다가 집에 왔습니다. 집에 와서 남편 붙잡고 하소연을 했는데 남편이 그러더군요. 지 인생 지가 사는 건데 네가 아무리 옆에서 울고불고 해봤자 바뀔 수 있는 건 아니다라고요. 괜히 친구랑 의상하지 말고 그 정도만 해둬라 그러더라고요. 솔직히 그때만 해도 그냥 남편 말 그대로 그럴까 싶었습니다. 그래 이런다고 나한테 득될 게 뭐가 있냐 싶기도 하고요. 그렇게 있다 토요일 주말인데 친구에게 카톡해보니 오빠랑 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 재미있게 놀아라 해놓고 주말 동안 데이트하겠다 싶어서 냅뒀습니다. 그리고 저 혼자 계속 생각해보고 또 생각해봤는데 아무래도 친구 부모님께 얘기를 해야겠다 싶었습니다. 그리고 평일인데 쉬는 날이라 마침 저희 남편도 친구 남자친구도 일한다고 하고 친구는 집에서 쉬고 있다길래 그럼 놀러갈게 하고 냉큼 건너갔습니다. 늦은 점심을 둘이서 차려 먹고 설거지해놓고 티비 보면서 수다 떨고 있으니 친구 어머님이 오시더라고요. 저 왔다고 어머님이 과일 꺼내주시길래 여자 셋이 둘러앉아 깎아 먹으면서 얘기하다가 제가 이때다 싶어서 얘기를 시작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니 한숨부터 나오네요. 어머니, 영희 얘 시집 간다는데 서운하시죠? 저도 시집 갈 때 저희 엄마가 괜히 서운해하시고 그러시더라고요. 하면서 말을 꺼냈는데 이때 친구 이미 눈치챘는지 인상을 팍 쓰더군요. 친구 얼굴은 못 본 척 어머님 얼굴만 바라보고 얘기를 이어나갔습니다. 어머니, 근데 정말 영희 얘 좋아하는데 참 마음이 너무 아파요. 라고 하니 갑자기 친구가 야! 하면서 뻘떡 일어나더군요. 쌩 까고 하던 얘기 마저 했습니다. 네, 아주 낱낱이 다 얘기했습니다.
영희가 오빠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알아요. 제가 알던 오빠도 좋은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영희 애인으로 본 오빠는 좋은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 여자 문제도 복잡하고요. 이건 이미 어머님도 그동안 영희 많이 힘들어하는 거 옆에서 보셨으니 어느 정도는 아실 거라 생각해요. 솔직히 이것만 봐도 전 좀 불안해요. 근데 오빠 집 사정이 어머님이 아시는 것보다 훨씬 안 좋아요. 오빠 아버지는 이런 이런 상황이고요. 동생도 이런 이런 상황이고요. 어머님도 편찮으시고 오빠 앞으로 빚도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시작하니 저도 뭐부터 얘기할지 몰라서 횡설수설했지만 하고 싶은 말은 죄다 쏟아낸 것 같아요. 친구는 일어선 채로 절 죽일 듯이 노려보고 있었고 어머님은 여자 문제 얘기 나올 때부터 표정이 굳어 있으시더니 한쪽 손에 과일 집으신 채 얼어버리셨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니 마지막엔 어머님이 아예 넋을 놓으신 것 같았습니다. 얘기할 동안 친구는 그냥 선채로 저만 노려보고 있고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오히려 이렇게 다 밝혀지는 것이 자기한테도 속 시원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건 그냥 제 생각이지만요. 얘기 다 하고 전 그냥 바닥만 보고 있고 어머님은 그냥 멍하게 앉아 계셨고 친구는 선채로 한참 동안 푹푹 한숨만 쉬다가 자기 방으로 건너가더군요. 더 이상 내가 할 게 없을 것 같아서 어머니께 인사드리고 나왔습니다. 집에 오면서 친구한테 카톡을 했어요. 널 정말 아낀다. 너가 불행해지는 게 뻔히 보이는데 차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을 수가 없었다. 날 원망하고 미워해도 좋다. 나한테 욕하고 싶으면 언제든지 욕해도 된다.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너가 결혼하겠다고 한다면 그래, 그때는 진심으로 축하하고 너가 행복하길 바라겠다. 이렇게 톡을 보냈네요. 지금 생각해도 조금 눈물이 핑 도는 것 같네요. 어쨌든 친구가 읽고서 답장은 없더군요. 그렇게 며칠이 지났는데 연락이 없었고 그 이후 친구 어머니께 전화가 왔어요. 전화 와서는 언제부터 알고 있었니? 라고 물으시더니 너 이 망할 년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냐? 라고 하시며 욕을 하고 화를 내시다가 내가 이래서는 살 수가 없어 라고 하시며 그렇게 한참을 통화했어요. 전 그저 어머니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하며 묵묵히 들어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머님은 한참을 우시더니 우리 영희 버리지 말아다오. 네가 있어줘라. 버리지 말아줘. 라고 하시며 끊으셨어요. 네, 제가 이 사단을 냈습니다. 아직도 제가 잘한 건지 모르겠습니다. 신랑은 제 얘기를 듣고 그래, 너가 할 수 있는 건 다 한 거야. 수고했어. 라며 저를 위로해주는데 울컥하더라고요. 이로써 전 제 평생 친구를 잃을지도 모르겠고 저 때문에 친구와 가족들은 지금 전쟁이겠지요. 가슴이 정말 먹먹했습니다. 라고 첫 번째 후기 사연 소개해드렸고요. 두 번째 후기 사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친구는 한 달 넘게 연락이 없었고 저는 그저 애가 타고 마음이 아팠으며 어쩌다가 만난 다른 친구들과의 자리에서도 그 친구가 온다고 하면 괜히 마음이 그래서 제가 먼저 빠지거나 안 나갔습니다. 남편은 절 위로해주기도 했었고 애인 잃은 것보다 더 상심이 커 보이십니다, 마눌님. 이러면서 놀리기도 했네요. 남편과 둘이서 바람 쐬러 가까운 곳에 다녀왔다가 지쳐서 집에 뻗어 있는데 그 친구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전화였는데 오히려 가슴이 덜컥 내려앉더군요. 친구 전화를 받으니 차분하고 좀 쌀쌀맞은 목소리로 술 한잔 했으면 좋겠다 하더군요. 지금 내가 피곤한 게 대수냐. 내 친구가 날 찾는데 전 불이 나게 준비하고 나갔습니다. 오랜만에 본 친구는 마음고생이 심했는지 얼굴이 시커멓게 보였습니다. 꼬치구이 하나 시켜놓고 마주 앉은 우리는 말 한마디 못하고 있었고 소주 한잔 들이키고 친구는 갑자기 컥컥 울더군요. 옆자리로 옮겨 앉아서 한참을 안아줬습니다. 제 어깨가 축축하게 젖을 만큼 한참을 울다가 좀 진정되었는지 한숨을 푹 쉬더니 친구가 하는 말이 제가 너무 보고 싶었답니다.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 라고 하는데 저도 그때 눈물이 왈칵 나오더라고요. 그렇게 또 둘이 손잡고 끙끙 울었습니다. 그리고 좀 진정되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친구 집은 제 예상대로 전쟁이었다더군요. 엄마와 아빠는 친구를 때리기도 하고 소리 지르고 욕하기도 하고 손잡고 달래기도 하고 아프시다고 끙끙 앓기도 하고요. 부모님 그러시는 거 보니 아, 내가 지금 뭔 짓을 하고 있는가 싶어서 미칠 것 같더래요. 그래서 결국 오빠한테 안 되겠다 싶어 헤어지자고 했답니다. 오빠도 처음에는 그래, 내가 못나서 미안하다, 헤어지자 라고 했는데 그러고 일주일쯤 지나고 나서 오빠가 매일같이 집으로 찾아왔다더군요. 친구한테 나 도저히 너 없이 살아갈 자신이 없다. 예전에는 내가 못나서 결혼은 꿈도 못 꿨는데 너가 있어서 내가 이제 살 목표가 생겼는데 너가 사라지면 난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하냐 라며 애걸복걸 했었고 오빠는 친구 집에 나름대로 지극정성을 다했다고 하네요. 이야기하자면 길겠지만 간추려 얘기를 하자면 오빠가 한 달 내내 매일같이 집으로 꾸역꾸역 찾아오면서 오면 인사만 꾸벅하고 과일 박스 놓고 가고 책 놓고 가고 꽃도 놓고 가고 미역이나 말린 부엌이며 이런저런 것들 놓고 가고요. 문 안 열어주면 집 앞에다가 놓고만 가고요. 친구 어머니가 치를 떨면서 싫어하셨는데 아버지는 불러와라 얘기라도 해보자 해서 얘기를 했답니다. 어머니가 집에서 밥 차려주기도 싫다, 꼴도 보기 싫다고 해서 밖으로 나가 아버지랑 친구랑 오빠랑 셋이서 저녁을 먹었다네요. 그러고 있다가 어머니도 궁금은 하셨는지 뒤늦게 찾아오셨다더군요.
어쨌든 오빠 얘기는 이거였습니다. 얼마나 제가 보기 싫고 마음에 안 차실지 안다. 제가 이러이러한 상황이 있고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다. 해결 중이고 노력하고 있다. 빚도 올해 천만 원 이상 가까이 갚아나가고 있고 이자를 줄이기 위해 뭐뭐뭐를 했다. 가진 것이 없어서 어머니와 함께 살기 시작해야겠지만 우리 집이 주택인데 따로 작은 별채가 있다. 별채에서 시작하면 최대한 친구가 신경 쓰지 않게 하겠다. 동생은 솔직히 지금까지 살아준 것만으로도 장하고 고맙게 생각한다. 동생은 본인 어머니가 가져가야 할 몫이라고 생각한다. 기타 등등의 자기 입장에서 최대한 할 수 있는 것을 어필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헤어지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오히려 어머님 아버지는 더 펄펄 뛰었다고 합니다. 저런 놈한테 시집 가고 싶다면 그냥 집에서 나가라고 하시면서요. 그리고 친구는 정말로 집에서 나왔습니다. 오빠가 자기 집에 그렇게 말해줬던 것과 그렇게 심약한 사람이 그리 해준 것만으로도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한다며 오빠로서는 할 수 있는 것을 다 해준 셈이니 이제는 자기가 오빠 편이 되어주어야 한다면서요. 그래서 그렇게 집을 나왔는데 심적으로 너무 힘들고 외롭더래요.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보고 싶었답니다. 여기까지가 그동안 친구 이야기였고 제게 들려주었던 이야기입니다. 드디어 친구가 웨딩 촬영을 합니다. 돈을 아끼려고 셀프 촬영을 하는데 제가 도와주기로 했어요. 친구는 배시시 웃으면서 그러더군요. 너가 어떤 마음으로 날 말렸는지 알아. 나라도 아마 그랬을 거야. 도시락 싸들고 다니면서 뜯어 말렸겠지? 그렇지만 내가 선택한 거니까 내가 어떻게 살아가든 절대로 널 원망하거나 후회하지 않을게. 진짜 약속할게. 라고 하는데 저는 눈물을 머금고 친구의 앞날을 축복해주기로 했습니다. 부디 친구 인생이 뻔한 삼류 스토리가 되지 않기를, 진심으로 소박한 것에도 행복할 수 있는 이쁜 인생이 되기를, 친구 결혼식 날 친구 부모님이 못 이기는 척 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지금 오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한마디로 오 년이란 시간이 흐른 뒤의 상황이에요. 현실은 그 어떤 드라마, 영화보다 가혹했네요. 정말 힘든 상황이었던 친구. 둘은 결국 헤어졌습니다. 마지막 후기는 딱 한마디만 쓸게요. 절대 부모님 가슴에 대목 치는 결혼은 하지 마세요. 다 잃어버립니다. 당신이 누군가를 고쳤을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건 엄청난 오산이고 자만입니다. 남보다 당신 스스로를 먼저 사랑하세요. 친구는 남편하고 헤어진 지 좀 되었는데 저한테도 연락 안 하고 지냅니다. 문득 친구가 너무 생각이 나서 사연 올리게 되었습니다. 결혼은 현실이라는 말이 절실히 느껴지네요. 제가 조금만 더 친구를 뜯어 말려야 했었나 싶기도 하지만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하고 친구 또한 본인 삶에 충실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속 시원한 사연이 아니었지만 오랜만에 친구 생각이 나서 올려보게 되었으니 너무 심한 댓글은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사연 올려주셨습니다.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였고요. 많은 공유와 여러분들의 생각이나 느낀 점이 있다면 댓글로 표현해 보시기 바랍니다.